Do you see me standing here? I got nothing without you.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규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구도로 여러분 앞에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그토록 하고 싶어 했던 여행 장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옛날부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제가 어떤 장비와 그리고 액세서리들을 사용하는지 정말 많이 궁금해 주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컴팩트한 여행을 선호하는 제가 카메라와 렌즈부터 해가지고 마이크나 그리고 배터리 저장 공간, 그리고 카메라 가방, 어떤 장비와 어떤 액세서리들을 챙기고 다니는지 한번 이야기를 자세하게 해볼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말찬 꿀팁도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컴팩트한 여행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main body로 소니 알파 6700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에 Sigma 18-50 렌즈랑 그리고 Sigma 10-18 초광각 렌즈를 사용해서 주로 촬영을 하는데요. Sigma 18-50 같은 경우에는 주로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하는데 B-roll을 촬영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 Sigma 10-18 같은 경우에는 주로 실내 촬영이나 혹은 광각으로 담아야 하는 풍경이나 그리고 제 얼굴이 나오는 그런 브이로그 같은 그런 영상을 찍기 위해서 Sigma 10-18을 계속해서 사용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렌즈들이랑 그리고 이 알파 6700의 성능이 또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고, 또 무척이나 가볍기 때문에 여행하기에 딱 좋은 그런 렌즈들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의 성능과 그리고 이 렌즈들의 성능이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저희 POV 영상들을 같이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main body 소니 알파 6700에 관해서는 한 요 정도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main body에 사용하는 액세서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우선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바로 ND 필터입니다. 이 ND 필터 같은 경우에는 K&F 컨셉에서 구매를 한 ND 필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ND2부터 32까지 농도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상의 상황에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ND 필터라고 생각을 했고, 영상 촬영할 때 자연스러운 모션 블러를 일으켜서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렌즈를 사용하면서 vignetting이나 혹은 화질 저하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느끼지 못했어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ND 필터이기 때문에 쿠팡에서 한 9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지금은 가격이 올라서 한 10만 9천원대로 지금 확인이 되는데, 아무튼 이 9만원대에 구매한 이 ND 필터가 굉장히 좋은 성능을 발휘해줬고 또 좋은 영상을 담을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K&F Concept 이 ND 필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로 이렇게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그러면 바로 다음 액세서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이야기할 액세서리는 바로 소니의 마이크 ECM-B10입니다. 지금 이렇게 저의 목소리를 수음하고 있는 것도 소니의 ECM-B10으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샷건 마이크이기 때문에 전방에 있는 소리를 굉장히 잘 잡아주는 느낌이어서 음질도 굉장히 좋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좋았던 게 이게 무선이거든요. 그래서 핫슈에다가 연결만 하게 되면은 알아서 이 소니 카메라가 호환이 좋다 보니까 인식을 해가지고 저의 목소리를 이 마이크를 통해서 잘 녹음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무선이라는 점이 굉장히 편하게 다가왔고요. 그리고 이 마이크 뒤쪽에 보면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노이즈 cancelling부터 해서 마이크 수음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역까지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볼륨도 당연하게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많은 마이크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로그 할 때에도 굉장히 좋은 마이크라고 생각을 했고, 또 스튜디오에서 촬영할 때도 인터뷰 영상 이런 거 만들 때도 굉장히 좋은 마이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의 main body에 대한 설명은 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소개할 카메라는 바로 오즈모 액션 5 프로인데요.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작년 12월 삿포로 갈 때 같이 함께한 그런 카메라인데, 화질도 정말 만족했고 카메라 안에 있는 안정화 기능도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거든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전원 켜지는 속도인데, 이 속도가 정말 빠르기 때문에 순간에 대응하는 street photo에서 정말 좋게 느껴졌습니다. 또 배터리 또한 정말 오래 간다고 생각했고 발열 때문에 꺼지는 그런 경우는 아예 없었습니다. 또 중간중간 이제 카메라를 끄고 쉴 때 이제 보조 배터리에 연결을 해가지고 충전을 해야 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충전을 계속 해봤는데 충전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15분만 충전해도 20%에서 30%가량 빠르게 충전되는 모습을 보여줘서 따로 액션캠 전용 배터리를 구매하지 않아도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오즈모 액션 5의 액세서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주로 저는 street photo POV를 많이 촬영하기 때문에 이 neck mount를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neck mount를 카메라를 장착해서 이렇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게 조금 흔들리긴 흔들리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좌우로 움직이거나 했을 때는 전혀 불편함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neck mount 또한 굉장히 쉽고 빠르게 장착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만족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바로 DJI 마이크 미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POV를 더 잘하고 싶어가지고 더 실감나는 현장을 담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구매했는데요. 이것 또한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립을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걸 이제 옷에다가 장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철이어서 조금 끈적거리고 좀 많이 불쾌한 그런 기분이 많이 느껴질 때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마이크를 착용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즈모 액션 5 자체에 달려있는 이 케이스에다가 옆에다가 부착을 해주면은 바로 붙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견고해서 잘 떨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바로 옆에 마이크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저의 목소리를 잘 수음해 줄 수 있겠구나. 그리고 그 결과 또한 정말 만족하면서 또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오즈모 액션 캠이랑 그리고 neck mount 그리고 마이크까지 이렇게 세 가지 해가지고 정말 만족하면서 지금까지도 계속 잘 사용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에 대해서 더 길게 리뷰를 하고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내용이 너무 많아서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제가 따로 리뷰 영상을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POV 할 때, 제가 street photo 담을 때 주로 사용하는 이 오즈모 캠들은 다 이렇게 사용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피터 맥키논 슬링백 13리터 카메라 가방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크게 만족하고 있는 카메라 가방인데요. 노트북 수납부터 해서 13리터라 그런지 많은 장비들을 수납할 수 있거든요. ND 필터나 기타 필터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부터 해서 SD카드 보관함, 그리고 배터리 보관함, 또 기타 액세서리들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가장 만족했던 건 퀵 latch 기능이라는 건데, 카메라 스트랩을 사용하지 않는 저에게는 정말 큰 좋은 포인트였거든요. 촬영할 때 잠깐 걸어두고 또 사진 찍고, 또 안 찍을 때는 카메라 넣어서 잠깐 걸어두고, 이게 지퍼를 끝까지 열고 닫고 하는 게 굉장히 귀찮은데 이거를 하지 않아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또 가방 자체를 활짝 열게 되면 앞쪽에 작업대 같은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렌즈를 자주 교체하는 저의 입장으로서는 그 앞에 생기는 작업대가 굉장히 좋게 다가왔습니다. 아무래도 백팩을 쓰게 되면 렌즈를 교체할 때 가방을 내려놓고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그게 정말 불편했기 때문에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서서 렌즈를 교체할 수 있고 또 걸어다니면서도 <laughs> 렌즈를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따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도쿄 여행 때부터 함께 했던 가방이고 또 그 이후에도 이 가방만을 사용해서 촬영을 해왔어요.
street을 주로 촬영하는 저에게는 정말 좋은 가방이었습니다. 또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14인치까지 수납이 가능하고 아래에 삼각대도 걸고 다닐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사진작가들이 원하는 포인트를 모두 갖춘 그런 카메라 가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모든 장비들을 챙기고 그리고 노트북까지 수납을 하게 되면 가방이 좀 많이 무거워지는 단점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옆으로 가방을 잘 매게 되면은 그래도 밸런스 있게 안정감 있게 잘 돌아다닐 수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크게 만족했던 그런 슬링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노매틱 공식 홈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한 30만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산이 되신다면 이 카메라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다음으로 이야기할 건 저장 공간인데, 저는 소니의 알파 6700에는 샌디스크 256GB SD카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또 SSD 같은 경우에는 2TB 샌디스크 브랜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샌디스크 자체가 조금 더 신뢰가 가는 게 1년 반이 넘도록 이 SD카드를 사용함에 있어서도 단 한 번도 데이터가 날아가거나 데이터 뻑이 된다거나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신뢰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SSD인데, 이게 저는 쿠팡에서 봤을 때 이게 되게 클 줄 알았어요. 제 손바닥보다 훨씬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정도 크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고 이 사이즈에 정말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이 포터블 SSD 2TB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여행을 갈 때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딱 챙겨가지고 가서 백업도 하고 정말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배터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배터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소니 알파 6700을 구매할 때부터 이제 같이 왔던 배터리가 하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걸 사용하다가 조금 배터리가 부족하다 싶어가지고 제가 배터리를 하나 더 구매했어요. 근데 소니 거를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이게 충전기도 생각보다 비싸고 그리고 배터리도 좀 많이 비쌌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인터넷 서치를 통해서 조금 더 좋은 거를 제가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SmallRig 배터리입니다. 이 배터리가 좋은 게 뭐냐면 C타입 충전이 돼요. 이 C타입 충전이 된다는 게 정말 좋았기 때문에, 왜냐면 이 소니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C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충전기를 무조건 하나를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카메라에다가 연결을 해서 카메라 자체를 충전을 시키는 방식으로 그렇게 충전을 해왔거든요. 근데 이 배터리를 바꾸는 순간 이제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편리했고요. 이 배터리 하나로 배터리 3개의 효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먼저 요거를 충전을 해서 다 써요. 그리고 다 쓴 상태에서 그리고 비상용으로 완충전 해놨던 배터리를 그 다음을 쓰고 이거를 쓰는 동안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쓰고 또 충전해서 이거 쓰고 하면은 한 배터리 3개를 쓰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SmallRig 배터리 또 하나 구매를 해야겠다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좋았던 그런 배터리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알파 6700 뿐만 아니라 소니 카메라를 좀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사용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그런 배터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으로 이야기할 건 바로 이 보조 배터리인데 이게 용량이 2만이거든요. 그래서 2만 배터리이기 때문에 뭐 카메라를 갑자기 충전을 해야 된다거나 혹은 뭐 액션캠부터 해가지고 방금 전에 설명해드린 SmallRig 배터리도 충전해야 되고 그리고 뭐 핸드폰도 충전하기에도 굉장히 좋았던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행 갈 때, 해외여행 갈 때 이제 국내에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조 배터리에 대해서 좀 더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행기를 여러 번 탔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다 통과해서 계속해서 여행 다닐 때도 계속 함께한 그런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은데, 이게 고속 충전이 되기 때문에 충전 속도가 정말 빨라요. 그래서 엄청 만족했던 그런 보조 배터리고, 이제는 이게 없으면 좀 큰일 날 정도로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꼭 2만 정도 되는 보조 배터리를 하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짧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도 아마추어 사진작가이기도 하고 제가 처음 사진과 영상에 입문할 때 주로 구성했던 이 장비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 장비 구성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제 사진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또 사진 영상에 좀 더 배우고 싶고 또 여행을 또 자주 다니는 그런 분들에게 조금 괜찮은 구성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 구성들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1년 반이 넘는 기간 동안 저와 함께 했던 그런 장비들이기 때문에 정말 애정이 많이 가는 그런 장비들이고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래 쓰는 편이기도 해서 그래서 계속해서 함께 할 거고 또 계속 여행도 또 같이 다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풀 프레임 하나를 지금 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나중에 풀 프레임 카메라를 하나 구매를 하게 되면 그것까지 해서 지금 뭐 제가 임시로 사용하고 있는 뭐 삼각대부터 해가지고 또 조명이나 이런 것들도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계속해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짧은 영상이 여러분의 행복한 여행, 행복한 사진 영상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도 한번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났고요. 다음 주에는 POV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re going for a ride. So won't you come on out with me? Forever young.